생각보다 간단하네! 역시 나야! 코딩은 공학의 기본이지. 방심했어. 어디서부터 잘못됐지? 망치인가? 급한대로 써야지. 괜찮은 공구야. 공학이라고 해서 다 같은 공학은 아니라고. 어디 그 잘난 연구 성과들 좀 볼까? 내 연구 자금 주는 거 맞지? 응? 내 연구 자금 주는 거 맞지? 응! <laughs> 계산 결과 지금은 무리야. 도망치는 게 낫다는 결론인데. 백기 들었잖아! 얼간이가 있어야 세상 사는 게 즐겁지. 꼭 널 염두에 둔 건 아니야. 그럴 수도 있지만 현실 감각이 없다는 말을 가끔 들었지. 하지만 내게 덤비려는 너보단 나을 것 같아. 꺼지지 않는 불이 필요하다고? 공학적으로 그건 불가능해. 확산 반응의 한계 산소 지수라는 게 있는데. 야, 어디가? 강의 안 끝났어! 정의라고? 머리 나쁜 거 광고하고 다닐 생각이야? 난 마술사들 싫어하지 않아. 결국 공학적으로 가능한 것들 뿐이잖아. 잠깐, 지금 뭘 어떻게 한 거야? 비밀이라고? 끄이! 무식하게 승부니 뭐니 하지 말고 공부 좀 해라. 부탁이다. 운명? 혼령? 하, 현대 과학이 필요한 애구나. 그 나이에 아직 고등학생이라고? 글러먹었네 이거. 트랩도 공학의 일부지. 넌 전혀 공학적이지 않지만 네가 휘두르는 그 전기톱이 어떤 원리로 만들어진 건 줄은 아냐? 그 낚싯대 어디서 누가 만든 거지? 좀 봐야겠어. 뭐? 안 된다고? 이 천재 발명가께서 봐주신다는데 감히! 술 마시면 뇌세포 죽는다. 나중에 후회하지 말라고. 널 사람으로 봐야 할지 유사 사람으로 봐야 할지 모르겠어. 음식은 필요 칼로리와 영양분만 충족하면 돼. 쓸데없는 노력 그만하라고. 그 눈 좀 연구해봐도 될까? 그게 네가 인류에 공헌하는 유일한 방법 같은데.